생각해보니까 깜빡했어. 이거. 이것만 하고 갈게. 그러면. 긴급 탈출 실패? 실패 눌러주세요. 저는 요거 해야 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늘이 마지막이래. 이게 날짜가. 이게 없어진대요. 그래가지고 내일까지면 오늘 그냥 가는데 이게 네 시간 남았어. 그래가지고 해야 돼. 오케이? 네, 흰님. 네, 코에그님. <clears throat> 긴급 탈출 실패? 네, 획득한 신공 포인트 삼백 포인트. 한 시간 삼십구 분 오십. 잠자고 싶지 않아도 돼. 잠자고 싶어도 대놓고 말해도 된다고요? 아니, 나도 자고 싶긴 한데 이거 그래도 아주머님이 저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건 또 해야죠. 이것도 예의 아닙니까, 여러분? 아시죠? 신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출발! <clears throat> 출발! 저번에 이벤트 두 번째 참 안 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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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건가? 좋아요. 이 뭐야 이거 이거 요거 왜 이런 거 왜 만들? 자기 <laughs> 핑계 대는 것 같다고 게임 더 하고 싶어서? <laughs> 어? 이거 잠깐만요. 네? 어? 아주머님 뭐 하는 거죠? 어? 아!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호! 그렇지 그렇지. 열렸다. 오, 좋아요. 그리고 이 출발. 어, 이거다.
반항을 위한 노래.
신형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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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라. 어? 전방에 수수께끼? 타고 올라가고 여기에서 동전을 먹고. 어, 좋아! Yes! 꽤 긴가 보여. 아, 실패 감사합니다. 새벽 이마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건 뭐예요? 어, 이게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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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내 집만 쓰기로 해놓고 그니까 날 위해서 걱정해서 이제 가서 쉬라고 해서 그거 미션 걸어준 거 너무 고마워요. 마음 감사합니다. 거짓말쟁이. 그니까. <laughs> 미안해. 원신이 너무 재밌잖아. <laughs> 아니 나도 그거 하고 갈 줄 알았는데 미안해. <laughs> 너무 재밌어. 어떡해. 못 참겠어.
읍 레인님 저는 틀렸어요.
<laughs> 뭐가 틀...
쿨럭쿨럭 저는 버리고 가세요.
<laughs> 아, 아 뭐라 해도 할 거 다 할 것 같아서 포기할게요. <laughs> 그래 잘했어.
뭐라 해도 할 거 다 할 거 같아서 포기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아까까지만 해도 졸렸거든. 근데 막상 이렇게 시작하니까 또 너무 재밌다. 어떡하지? 큰일 났다. 그럴 바엔 그냥 재밌게 노는 게 낫잖아. 안 그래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하나도 안 졸려. 진짜야. 갑자기 잠이 확 깨버렸어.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타고 올라갔잖아. 여기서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아 그래도 우리 새벽이마님 제 걱정해가지고 또 그렇게 미션 걸어준 거는 또 제가 너무 감동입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아 침대에 누웠다고요?
죄송해요 레인님 저는 침대에 누웠어요.
침대에 누웠어요 지호님을?
키키키키키키키.
그래 잘 자요 지호님. 감사합니다 비트 응원. 아까 뭐가 껴있었다고? 여기에? 잠깐만. 잘 들어가면 된다고? 아, 요 사이에 들어가면 돼요? 안 들어가지는데? 안 들어가죠? 어떻게 해야 되지? 어이? 어! 아 이건가 보다! 아 나 뭔지 알겠다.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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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오! 아 이거다! 오호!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만드네? 헐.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먹고 먹고? 잠깐만. 어 yes. 먹었고? 먹었고? 뭔가 출제자 의도는 아니었다고요? 아 그래? 어? 아닌데 그랬던 것 같은데 그죠? 먹었고? 먹었고? 어? 문을 여는 거였다고요? 헉, 그래? 근데 나는 그냥 갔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먹어요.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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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죠?
네? 에? 에? 초대? 완료. 응? 에? 왜? 어? 잠깐만. <laughs> 어?
그저 길치하셨을 뿐.
이상하다. 길치? 잠깐만. 어? <laughs>
길치는 내비가 필요합니다.
여기가 어디야? 잠깐만요. 에? 여기 시작한 데잖아. 에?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상자를 저거를 먹어요? 위로 갈까? 어? 또 제자리네? 어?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레르마무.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 이거 솔직히 너무 어렵잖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도대체가. <laughs> 아, 잠깐만.
진짜 내비가 필요한 길치 레인님.
아니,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할 수 있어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이거 여러분들이 해봐요. 이거 어렵, 어, 이거, 이, 이거, 어, 이거다. 어, 아닌데?
시스템, 길을 잃었다. 레인은 눈앞이 깜깜해졌다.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여러분들도 못할걸요? 잠깐만요. 이거 이상해요. 잠깐만요. 오이? 오이? 아? <laughs> 잠깐만. 어? 어? 다시 또 제자리로 왔어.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잠깐만. 카베를 써볼까?
카베 무참이 유기.
카베를 <clears throat> 카베를 어떻게 다시 해야지? 카베를 초대를 어떻게 해요? 카베 초대했는데 안 되는데? 아, 여기서 추가하는 거잖아? 맞아, 파티에서. 그치? 파티를 얘로 가면은 뭐가 좋아지는 건가? <laughs> 이렇게 아닌데? 잠깐만. 아니, 할 말이 없다가 아니라. 아니, 이게 어려워요. 이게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엄청 헷갈려. 봐봐. 안 그래? 이게 나만 이렇게 헷갈리는 거야? 잠깐만. 됐지?
진짜 원신 처음 하시는 분 같아요.
어, 또 다시 제자리로 왔는데? 어, 이거 미스테리한데?
키키키키윽.
잠깐만.
작업 시작.
이렇게 하면 뭐가 되나? 아, 파티 추가 못하는 거? 아, 그거 아니, 알고 있었어요. 그게 아니, 알고 있었는데 딴 거
덤벼.
아닌데?
아.
잠깐만. 어, 알고 있었어. 어, 아, 요, 이쪽, 이쪽이다, 이쪽. 잠깐만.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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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아닌데? 콩대님 안녕하세요. 콩대님 네하. 좋은 하루입니다. 어, 이거 뭐 비교 아이디? 좀 이따 잠깐만. 좀 이따 잠깐만. 아니다. 그거 내가 알려줄게. 비교 아이디가 뭐 메시지로 온 거 있을 거야. 잠깐만. 아, 비경 아이디 줄게요. 이거, 이거 한번 해봐봐. 나랑 동시에 시작해. 난 지금 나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천천히 들어오세요. <laughs> 그래서 나보다 먼저 깨면 알려줘 봐봐. 잠깐만. 꾸미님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하. 이거 해가지고 만약에 내 나도 지금 하고 있을 테니까 지금 조속해서 하고 있는 사람들 나보다 먼저 깨면 알려줄게. 알았지? 거짓말 치면 안 되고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이거 진짜 어려워. 잠깐만, 안 돼. 어, 이거다! 어, 아닌데? 번호? 번호 뭐냐고? 이거 해보세요. 어려운 것 같아.
스캔.
어, 됐다! <laughs> 아, 네, 여러분 제가 일 등으로 하셨, 했죠? <laughs> 내가 일 등으로 깼다. 잠깐만. 이제 여기서부터 또 어려울 것 같은데? 초대 거점? 쿠케시노부? 아, 얘 초대하자.
이건 뭐야? 이거는? 장착? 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아니 비급하다는 게 아니고 비급한 건 아니죠. 엄연히 내가 깬 거지. 잠깐만. 어, 지금 해봐봐. 나보다 빨리 끝내면 내가 인정해줄게. 근데 이게 뭐지? 여기에 뭐가 있었거든? 이게 버프 목록에 이게 뭐야? 에? 여기 에? 장작. 버프 상세? 폭약통? 저건 또 처음 보는 건데? 에? 이건 뭐야? 둘, 셋. 어? 오호! Yes. Yes.
덤벼! 똑바로 서야 할걸? 얌전히 있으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건 또 뭐야? 어? 아, 이걸 타고 들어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하! 애군 타파!
오! 호! <laughs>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Yes.
자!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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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못 먹었어요. 잠시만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서 해야 되나 보다. 아, 안 됐어요. 어, 아까 동전 있었는데? 내가 벌써 먹어버렸나? 어? 아닌데? 아, 저 있다, 저 있다.
똑바로 서야 할걸?
아, 먹었다. 휴. 오! 아트! 못 먹었다.
울림풀 고리!
아트!
아, 제발! 아, 제발! 자, 아, 이거, 이, 아, 이건가? 여, 여, 여긴가 보다. 아, 제발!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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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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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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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번째 거. 여, 여기, 여기, 여기에요. 오케이.
애군 타파!
아, 제발! <laughs> 아, 제발! 진짜. 어, 진짜로. 아, 진짜. 아, 아. 아, 제발! 진짜. 으!
올리풀 고리!
됐다, 됐다. 이거다, 이거다. 야! 아, 아, 스트레스. 이건가?
애군 타파!
아, 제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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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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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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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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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올리풀 고리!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아, 아니다. 어, 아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아, 제발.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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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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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해야 돼. 아,
방송보다 잠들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키키키키으.
잠깐만. 아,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잠깐만, <laughs> 진짜로. 정말. 하, 이거 좀 해봐봐. 이거 지금 이거 한 사람 성공한 사람 나한테 말해줘. 제발. 이거 어떤 발판은 어디를 밟아야 돼? 여기를 끝에 밟아야 되나?
똑바로 서야 할걸?
여쯤인가? 아, 다 왔다.
올리풀 고리!
어, 여기다. 아, 아니, <laughs> 진짜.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성공했어. 어, 엄청 힘드네. <laughs> 진짜로, 정말. 진짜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진짜. 이거 정말 미치겠네. <laughs> 여긴 또 뭐야? 나 이거는 뭐지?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들어가라는 건가? 어? 이건 뭐야? 헉, 여긴가 봐. 어, 얻어 걸렸다. 아싸. 됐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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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닌데?
어? 갇힌 건가? 헉, 왜 감옥이야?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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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왔어, 나왔어. 아, 아니, 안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이제 다시 나가. 잠깐만. 됐고, 어, 됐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철컹철컹.
이 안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는? 여기 안에를 열어야 되는데, 저기 근데 뭐 상자가 있나? 저기 뭐지? <clears throat> 아, 여기 상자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먹었고, 그 다음에 저기 위에는 뭐 아무것도, 아, 열렸다! 아, 상자 다 먹으니까 열렸다. 오호, 여기구나. 이렇게. 오케이. 먹고, 먹고, 먹고. 아이, 성공! 십칠 분 삼십구. 십칠 분 삼십구 초 걸렸거든요? 혹시 성공하신 분들 있나요? <laughs> 아, 네, 된, 다 했네요. 그러네요. 좋아요. 성공! 아주버님 덕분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했다. <clears throat> 이제 시작합니다. 아, 이 새벽에 이제 시작해요? 헉, 그래? 아, 해봐봐봐. 나보다 나 십칠 분 삼십칠 초 나왔는데 저보다 아마 짧게 끝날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면은 오늘 거, 오늘 할 건 다 한 건가? 레인님, 네, 고요이님.
결과 심.
두 번째 알베도 파티에 넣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알베도 파티? 두 번째 알베도 파티? 그게 뭐지? 두 번째 비경에서 알베도를 넣어야 돼요? 아, 참외초대 거점에 알베도가 있었어요? 아, 그래. 시노부랑 그거 카베 말고 또 알베도도 있었어? <laughs> 아, 또 아주머님이 내가 또 알베도랑 신형 좋아해서 그렇게 만들었나 보구나. 아하, 어쩐지 그랬구나. 그 또 센스로 넣었는데 내가 그 미처 못, 발견을 못했네. 예, 팔십칠 됐다. 아, 팔십육 됐고. 어, 주전자를 들어가 볼게요. 짜짜, 자체 하드. 어? 팔공팔공? 헐.
뭐야 방금! 일 트럭 누구야? 어? 곰팅이님 안녕하세요. 곰팅이님 네하 좋은 하루예요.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아 저 어제 오늘 일이 늦게 끝나가지고 헉, 누가 보냈어? 뭐야 트럭 고맙습니다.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고마워. <laughs> 누구야? 누구인 것인가? 이 트럭이다. 야 고맙습니다. 아, 트럭 선물도 가능하냐고요? 어, 가능해요. 맞아요. 맞아, 코다샵이 가능해요. 어, 고맙습니다. 누가 보냈어? <laughs> 그러니까 누가 보낸 거야? 누가 보낸 것인가? 쓰담쓰담 감사합니다. 까레꿀님. 저도 퇴근하고 보니 방송 켰더라고요. 어, 맞아요. 진짜 일 트럭 선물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레인님 클레 뽑아주세요. 아, 바바지사님이 보냈어요? <gasps> 헐, 대박스. 어, 고맙습니다. <laughs> 바바지사님 감사합니다. 일 트럭 선물 고맙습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laughs> 현우님 안녕하세요. 현우님 매하. 와우. 와, 클레 선물 감사합니다. 클레가 언제 나오지? 클레가 언제 나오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요. 팔 분 삼십사 초. 아, 그래요? 아, 빠르다. 레인님 도도코지 먹고 싶어요? 나도. 아, 고맙습니다.
클레 잘 쓰실 수 있을지가 의문이네요.
아, 그래? 아, 잘 써야죠. 당연히. 고맙습니다. 바바지사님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잔여 기간이 오 일하고 십사 일 남았는데 오 일 뒤면은 칠월 이 일? 다음 주? 다 뭐, 얼마 안 남았네요. 그쵸? 다음 주잖아요. 그치? <gasps> 우와, 너무 좋은다. <laughs> 여기 이거 바꾸는 거는 그때 클레 나왔을 때 제가 이거, 이거 바꿀게요. 알겠죠? 이거 간직하고 있어야지. 아이, 곰퐁님 어서오세요. 곰퐁님 네하. 내일부터 클레 준비 가자. 어쩐 일이에요? 아이, 곰퐁님 제가 이틀 동안 일이 늦게 끝나서 오늘은 이 시간에 왔어요. <clears throat> 레인님, 나찰도 출시했는데 자찰 뽑으러 가시나요? 나찰 뽑으러? 그거 우리 내일 뽑을 수 있으면 내일 뽑을까요? 내일은 제가 아침에 이- 일찍 일어나서 어 빨리 올게요. 낮뱅 할 계획이거든요. 내일은 낮뱅 해가지고 다섯 시 반 정도까지 방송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스타레일 잠깐 켜가지고 나찰하면 되겠다. 오 분 걸렸다고요? 어, 안 돼요? 왜 안 돼요?
안에 뭐가 들었을까?
왜 안 돼? 왜 다섯 시 반까지만 하냐고요?
궁금하다.
나 아침부터 방송해갖고 밤 열한 시, <laughs> 밤 열한 시까지?
안 돼, 안 돼! 고객의 소포를 멋대로 보면 안 되지.
네? 그러면 아니 그렇게 하고 싶긴 한데 내일은 그때까지 좀 하고 하루 쉬고 금요일에 또 신나게 노는 거지. 아 그럼 이제 그만, 이제 자러 갈까요 우리? 그럴까요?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트럭 선물, 클레 선물 너무 고맙습니다. 점수 저녁 먹방 에이에스엠알도 야무지게 해주세요. <laughs> 야무지게 해줘요. 으, 자 이제 아 여러분 이제 보고 싶은 거 다 보셨나요? 내일은 그래서 이거 내일은 파이즈의 가절 남은 거 하고 아이고 이제 레바인가요? 내일은 몇 시에 올까요? 내일은 아침 먹고 혹은 어, 일어나서 어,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지금 새벽방은 다시 보기 따로 안 남겨도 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다시 보기 따로 안 남길게요. 뭐 크게 내용 없으니까 이건 다시 보기 없으면은 음, 내일 열 시 사십 분이나 열한 시 사십 분?
들어봤어? 울프 영지에 이상한 녀석이 돌아다니고 있대.
둘 중에 하나? 알겠습니다. 그럼 그때쯤에 내일 그 뭐냐 디코에다가는 제가 낮뱅이라고 켜놨는데 어, 오전에 올 수 있으면 오전에 올게요. 레바 에데리님 레바. 에? 마조리가 이상한 사람이었다고요? 얘가 이상한 사람이네? 그래?
어서 와. 본 적 없는 물건이 많을 걸세.
아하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놀고 다시 보기는 이건 안 남기고요. 저는 내일 아침이나 혹은 이른 낮에 후딱 날라와서 같이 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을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벌써 가냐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가 엄청 길었어요. 제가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늦게까지 일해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은 요때 가려고요. 늦게 와서 아쉽다고요? 내일 같이 재밌게 놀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들어봤어? 울프 영지에 이상한 녀석이 돌아다니고 있대.
여러분 먼저 블랙배치님 레바, 곰뽕님 레바, 도타님 레바, 퍼진곰팅이님 레바, 제이기님 레바 감사합니다. 제이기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코이그유님 레바, 러스티알님 레바, 오르카님 레바, 바바지사님 레바, 아 또 클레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카카님 레바, 그리고 블랙배치님 레바, 에데리님 레바, 러스티알님 레바, 레벤팅님 레바, 코이그님 레바, 곰뽕님 레바, 에데리님 레바, 블랙배치님 레바, 구시로님 레바, 그리고 곰뽕님 레바, 땡구님 레바.
어서 와. 본 적 없는 물건이 많을 걸세.
음, 안에 뭐가 들었을까?
<laughs> 다 했나?
궁금하다. 안 돼, 안 돼!
그리고 블랙웨일님도 끝까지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고객의 소포를 멋대로 보면 안 되지.
블랙웨일님도 레바, 데빌폭스님 오셨는데 데빌폭스님도 레바, 농이님, 농이님도 레바, 레벤징님 레바, 곰님, 곰님도 레바, 땡구님도 레바.
다 했다. 내 이름을 놓쳤어요 하신 분 있나요? 아, 현우님 레바, 리그리님 레바. 현우님하고 리그리님도 잘 자고요. 우리 새벽이마님도 레바, 새벽이마님도 아까 또 미션으로 또 챙겨서 감사하고요. 현우님 레바 두 배. 아, 장미꽃님도 레바, 곰님 레바. 안녕, 잘 자요. <laughs> 잘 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일찍 만나요. 바이.